진짜 개 피곤해.
시원해. 바람 시원해.
죽겠다.
오늘 미리 진짜 식품을 완전 싸그리 사가야 돼. 왜냐면 나가서 먹을 수가 없어. 편의점도 없어. 마실 물이랑 음료랑 간식들 다 사가야 돼.
아, 저기야. 벌써 기다리는 거 아니겠지? 여긴데. 우설 정식입니다. 명란도 있어.
만들어주겠어.
바닥이 너무 <laughs> 캐리어가 안 끌려. 완전, 완전 리제로 날씨 같은 거. 잘못 보고 있는 게 맞다면?
시장
이게 다 사랑? 꿈이겠지? 꿈이 아닌가? 이건 가짜야. 이건 아니야.
다 먹었다. 왜?
난 당장 살고 싶어. 나 컨트리 걸로 살고 싶어.
뭐 보고 놀란 줄 알았네. 난 춘천 정도의 도시가 딱 좋아.
난 컨트리 걸로 살고 싶어요.
있을 것.
제발 가파 식당에선 저희를 받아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배고파요.
우리 반찬이 달라?
우리 달라 반찬이? 어, 조금 달라. 내 거 나눠 먹어. 예. 이거 흔들리는 게 너무 웃겨.
샐러드가 없구나. 먹어. 안 돼, 이거 먼저 먹어.
왜?
저속노화 혈당이
장난 아니야? 우리 지금 이미 먹은 게 아침부터 음료수 먹고 그랬는데.
띄엄띄엄 먹으면 다 상관없어.
먼저 먹은 거에 후회 없음. 너무 맛있어.
맛있는.
응?
약간 눈이 약간 맛이 갔는데?
싫었네. 그대들 그땅으로 살 것인가 봐. 집까지 가고 살 거야. 하나도 맞는 게 없네.
그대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?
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? 와, 날개 진짜 크다. 몰랐어. 헉! 우와, 엄청 커다래. 오, 금색이네?
내 옆에 있었다.
무섭다, 무서워.
오?
야!
오!
얘가 뭐야?
귀여워. 문어? 백문어?
귀여워.
하얗고 귀엽다.
뭐라?
아! 토나리노 토토로. 헐.
거짓말 한 게 있나요?
있죠?
무엇을 거짓말 하셨죠?
그건 말 안 해도 되잖아요. 묵비권.
이 자식! 모루카. 헐, 진짜 모루카 소리 나.
나 좀만 컸어라. 카메라맨 역할을 제대로 했을 텐데.
<laughs> 우와! 오, 때깔.
약간 미쳤다.
그니까. 썸네일로 써야겠다.
오케이.
진짜?
저렇게 원래 마요네즈랑 이런 소스 칸이 있었는데. 웰컴 과자.
빠밤빠밤빰빰 빠밤빠밤빰빰 빠밤빠밤빰빰
안 내면 여기서 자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야! 한 칸 가. 안 내면 여기서 자기 가위바위보. 야! 나 세 칸 간다. 안 내면 여기서 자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야! 나와. 나와. 야! 안 내면 여기서 자기 가위바위보. 간다. 유진이는 여기서 자. 자, 자, 한 칸이면 난 문 열고 간다. 잘 있어, 유진아. 재밌다.
약간 물컹한 곤약 젤리 식감.
맛있는데? 응. 일본 오면 이거 꼭 드셈. 시로타이야키.
쓰레기통.
좀 더 단단한 당고인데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는 제일 한국 떡이랑 비슷한 식감. 좀 탄력 있는 당고. 근데 소스 맛이 되게 옅다.
옅어.
그건 좀 아쉽다.
호지차 맛. 나 사실 호지차 안 먹어봄. 당근, 배강금 같은 맛 말고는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? 향이 안 나는데? 뭐지?
난 또.
일단 이 한 입만 먹어볼래?
미르히 녹차 케이크. 또 아이스 치즈케이크. 치즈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안 달아. 안 단데 맛있어.
절대 먹지 말아야지.
이 신발이 너무 잘 안 걸어져. 너무너무 무겁고.
가족탕 어디로 가지?
아, 저 아까 전 일본어로 저 파랑색으로 된 데가 가족탕이라 했는데. 아, 다른 데서 들리는 소린가? 어라? 어라?
오, 괜찮은데요? 물 온도 한번 체크해보고 싶은데? 안 따뜻해! 뜨거운 물, 뜨거운 물! 뜨거운 물 틀어야 돼.
맛있겠다.
비주얼 진짜 미쳤네.
아니, 탕탕은 뭐.
맛있겠다.